이번 시간에는 쨈볼쿠키를 만들겠습니다. 재료는 버터, 설탕, 달걀, 소금, 베이킹파우더, 박력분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겉에다가 설탕 묻히고 안에다가 잼 할 건데, 저는 오늘 블루베리 잼 준비했는데 혹시 집에 딸기잼이나 여러가지 잼 종류 아무거나 사용하시면 됩니다. 우선 시작하시기 전에 항상 오븐 예열해 주시고요. 얘도 크림법이기 때문에 먼저 버터 부드럽게 풀어보겠습니다. 저어서 마요네즈처럼 부드러운 상태 되면 소금하고 설탕 넣어주시고요. 쿠키 종류이기 때문에 설탕 입자가 좀 살아있어야 돼요. 그래서 달걀까지 넣었을 때 설탕이 남아있을 정도로. 그래서 설탕이 다 녹으면 안 되기 때문에 이 정도 풀어지면 달걀 한 개 넣어주시고요. 달걀이 섞일 정도로 다 되면 가루 재료 채치겠습니다. 박력분, 그다음에 베이킹파우더 주시고 잘 칼질하듯이 끊어주시면서 섞어주세요. 그래서 한 덩어리가 될 정도로 잘 섞어주세요. 그래서 덩어리가 한 덩어리가 되면 일정한 크기로 동그랗게 빚어주시면 됩니다. 동그랗게 빚어주신 다음에 얘를 설탕에 굴려서 팬에다가 이렇게 올리시면 돼요. 가운데 손가락으로 구멍을 살짝 내주세요. 이렇게 하시고 준비된 잼을 이렇게 저는 주머니에 담았는데 혹시 주머니가 없으시면 비닐 위생팩 한쪽 귀퉁이로 넣으신 다음에 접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잼 짜주신 후에 예열된 오븐에 넣겠습니다.
이제 쿠키를 꺼내보겠습니다. 보시면 쨈볼쿠키가 완성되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